자, 장동민 씨가 금쪽 같은 딸을 낳은 후에 우리 동민이가 달라졌어요 삶을 음.
아.
살고 계십니다.
예.
응.
방송에서 이제 뭐 저도 좀 조심하려고 많이 하지만 음. 촬영할 때도 항상 이제 김숙 씨가 왜 동민이 이렇게 착해졌어?
어이구.
뭐 이, 이 주변에서 항상 그런 말씀들 많이 하셔가지고 그 좀 좀 더 성숙해졌다 뭐 이런
어, 어.
어, 어, 맞아요, 맞아요,
것도 하고 그리고 이제 항상 이제 모든 거를 이제 아이가 이제 좀 먼저 생각이
음.
그치.
나니까 에스엔에스 같은 거 하는 것도 얘처럼 돈 벌라고 하는 게 아니에요.
아니 근데 난 장동민 씨도 의심스러운 게 그거 직접 올리는 거예요?
아, 이제 제가 다 올린 건데.
작가 있는 거 아니에요?
아, 아니.
그 일, 일기를 쓰시던데.
저는 그래. 네, 그거 그걸 왜 하냐면은 나중에 <laughs>
책 내려고? 책 내려고?
아, 나 진짜 이, 이 사업가 양반들.
출판사 끼고?
아니 그게 아니야.
출판사 끼고?
만약에 저 미나이처럼 이렇게 젊은 아빠고 그러면은 괜찮을 텐데 항상 미안한 게 있어요. 이제 아이를 이제 보면은
나 뭔 줄 알아, 맞아.
아, 아, 어, 나 어떤 알 것 같다.
아빠가 좀 나이가 많다라는 게. 맞아, 맞아. 네. 그래서 한글을 처음 알았을 때 아빠 거 그거 맨날 이제 애기였을 때 뭐 썼던 거 이런 걸 보면은 어, 그때 느낌하고 또 사춘기 때랑 또 자기가 또 아이를 낳았을 때 또 봤을 때랑 또
음, 음.
와.
다를 거 아니에요.
어, 어.
그래가지고 그런 것 때문에 이제 일기처럼.
그럼 그걸 꽤 오래 할 거예요? 쉬지 않고?
아, 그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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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 되게 꼬박꼬박 지금 이렇게 에스엔에스에 업로드를 하고 계세요.
맞아, 저 손톱.
이거 보세요.
우와, 맛 봤어, 손톱.
매일 하는 거야, 뭐야?
아니, 예.
세안할 때마다?
이렇게 막 항상 이렇게 길게 보물하면서 하트 많이 해서.
어. 손톱 깎아줬어요.
아, 손톱 깎아줘. 이게 손톱 깎기 쉽지
예.
어.
않은데.
예. 이게 종이 같아.
그래, 종이장 같아.
맞아, 맞아요.
약간 플라,
어, 나 못 닦을 것 같아.
힘들어.
플라스틱 같아, 플라스틱.
예.
아, 이거 어려운데.
근데 장동민 씨가 맞춤법 잘 모르거든요.
예.
어.
아빠가 잘라주었어요.
잘나가지고. 잘나, 잘나. 아니,
누가 보면
어, 쌤, 쌤.
애교가 느껴지는데.
샘 해밍턴 오빠가 쓴 줄 알겠네.
잘라, 어, 줬어요.
아, 아, 외국에서 왔어요?
예. 어.
영어 다 알아?
어, 저기 이렇게 썼네. 아무리 봐도 우리 보물이 얼굴이 황금 비율이야. 대박, 너무 이뻐.
어. 음, 객관적인, 음.
딸바보 아님.
어, 이런 거 근데 장동민 씨 말투가 아니야. 참고로 딸바보 아님, 객관적임.
참고로 딸바보 아님.
이거 솔직히 아내가 옆에서 얘기해
아니, 아니, 아니.
아이,
준 거야, 뭐예요?
백 퍼센트 제가 다
그럼.
어, 이거 장동민 씨 말투가 아니거든요?
했습니다. 그럼 내가 어때?
장동민이 머릿수 나오는
저 욕이라도 써야 됩니까? 어? 야, 객관적인.
애기 사진인데.
바뀌었다고 했잖아요.
바뀌었어.
어.
네.
순하게.
아, 사람 이렇게 빨리 안 바뀌는데.
아니, 좋아, 좋아.
아.
보기 좋아, 보기 좋고, 어.
좋아. 아.